원 스트라이크.
변화구 연속 두 개 던졌는데 스트라이크가 안 됐어요.
받아쳤습니다. 투수 잡았습니다. 일 루로 일 루에서 세이프.
육 번 타자 이루수 나바로.
나바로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이 리 한 개의 홈 노아웃 주자 일 루입니다. 이 구째 높게 떠오른 타구 담장! 담장 쪽 넘었습니다. 투런 홈런 나바로. 민호 선수입니다.
포수 강민호.
시즌 사 할 칠 푼 이 리 한 개의 홈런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이 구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팔 번 타자 유격수 박 우익수 구자욱.
삼성 라이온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, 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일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때렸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! 이 루 송구 홈으로 옵니다. 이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
이 번 타자 좌익수 최형우.
초구 갑니다. 타자 쳤고 우익수 이동합니다. 페어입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. 일 루 주자 삼 루에서 선수입니다.
삼 번 기아 타이거즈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 교체를 하네요.
마운드에는 임기영 선수입니다.
투수 임기영.
투아웃의 주자는 이, 삼 루. 초구 갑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. 파울.
완전히 늦었어요.
이 구째 땅볼 타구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 홈에서 승부! 삼 루 주자 그리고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.
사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타석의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올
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.
때립니다. 담장 넘어가진 않았고 상단을 때립니다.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 홈에서 득점!
오 번 타자
타석의 오 번 타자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
사 구째 오른쪽 담장까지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.
첫.